음, 음, 음.
그 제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퇴임 후에, 퇴임 시점부터 퇴임 후에 서울시의 공무원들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해주는 거였어요.
음, 음. 예, 예.
오 시장과 함께했던 오 년 동안만큼 일에 미쳐서 열심히 뛰었던 기간은 없었다 라는 평가를, 그것도 전체 공무원들이 함께 일치단결해서 정말 즐겁게 일에 몰입했던 기간은 없었던 것 같다.
음, 음. 음, 음. 음, 음. 예. 예. 예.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둔 준 시장께 감사한다 라는
예.
후일담을 들었을 때가 저는 가장 행복했습니다. 디자인의 가장 아름답고 멋진 디자인을 하는 나라, 디자인의 브랜드 이미지를 가진 나라가 되는 것, 그리고 국제사회의 기여를 많이, 그것도 자신의 나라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국제사회에 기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국제사회에 기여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앞으로 우리나라 말 물건을 많이 싸게 해외에 내다 파는 지름길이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죠.
예. 예. 음, 음. 음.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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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